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남은 난의 시위라는 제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어, 제목이 그렇고요. 실제는 그냥 복습인데요. 어, 그냥 뭐 단순히 안 팔려서 복습하는 친구들도 있고요. 어, 사연이 있어서 다시 나온 재등장한 친구들도 있고, 그런 친구들의 입장에서 좀 억울하겠죠. 뭐 어쨌든 어, 오늘 복습인데요. 어, 여기서 선택받지 못하는 친구들은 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고 합니다. 참고하시고요. 가보겠습니다. 일 번은 무등사피. 어, 병증이 있어서 저렇게 하얗게 약칠해 놓은 게 감점이었나 봐요. 어, 저렇게 이제 약을 발라놓으면 전염이 안 되고 또 그런 사이에 신화는 정상적으로 잘 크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 어, 모르셨던 분 혹시 계실지 모르겠어서 그렇게 말씀드려봤고요. 일 번 무등사피 사만 원에 안 나갔습니다. 그런 방법 없죠. 삼만 원으로 내려오는데요. 대신 택배비 추가됩니다. 어, 결국 합계 일 번 무등사피는 삼만 사천 원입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번은 서반. 어, 서반 인기 없더라고요. 요거 할 때 더, 더 특히 느꼈어요. 어, 이때 공교롭게도 서반 종류, 서반류가 네 개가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렸었는데 하나만 나가고 세 개가 남았는데, 어, 글쎄요. 오 번 저 친구는 할 얘기가 있다고 그래요. 기대하시고, 어, 이 번은 사만 원에 안 나갔죠? 그럼 삼만 원에 택배비 별도, 합계 삼만 사천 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삼 번은 서반사피. 어, 여기는 사피처럼 있고 여기는 아주 극황 서반. 이런 게 그러니까 일반 그 서반보다 서반 사피가, 어, 더 좋은 꽃이 필 확률이 높은 거죠. 요 서반 사피는 색감도 좋고요. 어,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한 거, 세엽이라 그럴까요? 아, 세력 받으면 이거 꽤 이쁠 난이에요. 삼 번 서반 사피 팔만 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사 번은 금당소. 화형 좋은 홍화 소심인데요. 어, 발색이 까다롭다. 그래서 인기가 많이 시들해진 그런 홍화 소심이죠. 음, 십오만 원에 과했나요? 제가 뭐 지난번에 그 농담처럼 말씀드려서 긴가민가 하실 텐데, 없는 금당소를 길러보지는 않았으니까 잘 모르겠는데, 음, 하여간 이 금당소를 발색시킬 때는 뭐 들었다 놨다 하시면 안 되고요. 어, 한번 처음에 안착시킨 그 자리에서 그대로 피워야 색이 더 잘 나온다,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. 어, 어쨌든 뭐 십오만 원에 여러분들 선택받지 못한 친구, 어, 십삼만 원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인사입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오 번은 서반.
어, 제가 옥천에서 산치한 서반, 어, 구촉은 아주 색감 이뻐요. 정말 이쁘고, 어, 후발로 서서히 들어가는, 서서히? 아니 그냥 나왔다가 그 해 가을쯤이면 이렇게 이뻐져요. 음, 호피반성 같아요. 근데, 근데 경계가 뚜렷하지 않으니까 서반이 맞는 거고요. 극황서반. 어, 꽃을 못 봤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오래된 난인데 꽃을 못 봤다. 대부분은 못 믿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자, 보셔요. 어, 요 난 기억하시는 분 계실 거래 아마. 요 난 잘 모르시겠어요? 여기 요 이분이요. 입 대단하거든요. 여기도 어사무사하시다. 여기는요. 대단하거든요. 음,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요게 그 원판 주금화라는 장단엽. 올해 원판 주금 폈을까요? 작년에는 실패한 거 제가 올려드렸을 거래요 아마. 어, 어, 작년에는 꽃을 네 방을 달았었어요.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일월 첫 주인가 꽃 화통 하나 제거하고, 일월 십일 날 하나 제거하고, 일월 십오일 날 제거하고, 일월 이십일 날 제거하고 했었는데요. 그때까지 뭐 원판하는 의심을 안 했었어요. 음, 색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결국은 끼, 끼색화? 뭐 그 정도로 봤을 때, 어, 일월 이십일 날 화통 벗긴 게 그나마 제일 근사하더라고요. 제일 유사. 어쩌면 색이 되겠구나. 잘하면 원판 주금 되겠구나 했는데, 어, 갑작스럽게 이제 급가온 돼 가지고 쭉 늘어난 부분들이 있어요. 꽃이. 이게 결국은 원판도 아니고 주금도 아니고 왕 실망했죠. 어, 그래서 이제 영주 회장님께 보고를 드렸습니다. 그랬더니 그 늘어났다. 가운데나 보다. 그래서 되게 서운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난을 우리 이쪽 지인 형님 댁에 갖다 놓고서 정말 우리 지인 형님 신경 쓰시면서 고생 많이 하시고 기르셨는데 올해는 꽃을 한 방울 달았었어요. 근데 그게 일월 초까지 어쩌면 원판은 될 것 같다. 색은 있나 없나 뭐 그러다가 결국은 아니더라고요. 어, 무엇보다도 그냥 원판 주금이 아닌 건 괜찮은데, 어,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교배종이 확실한 것 같아요. 유전자 검사했는데 뭐 무명 뭐 일치하는 거 없고, 어, 그래서 이게 원판 주금화가 피면 괜찮겠다 했는데 설점도 그렇고, 음, 교배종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떻게 뭐 여러분들한테 판매하기도 그렇고 지금 이라고 늘려가고 있는 거예요. 애물단지가 됐어요. 음, 어떠세요? 기분은 조금 틀리시죠? 어, 이거 꽃 못 봤다는 거 그래도 안 믿어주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. 여러 번 분조되고, 어, 그랬는데, 아, 정말 꽃은 뭐 미개화라고 해서 반드시 좋은 꽃이 핀다 그거 아니고요. 어, 못 봤다는 얘기예요. 근데 이제 우리는 그 꽃을 본 거냐 안 본 거냐에 따라서, 어, 이 난의 평가는 느낌은 확 달라지겠죠. 어쨌든 미개화 서반 믿어주셔도 좋고 안 믿어주셔도 좋고 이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확 내려오겠습니다. 다음 육 번은 복륜 복색화인데요. 무늬밥이 약해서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한 것 같아요. 어, 복륜 무늬가 없는데 복색, 복륜 복색이다. 어, 복륜 무늬에서 피는 복륜 복색보다 이렇게 무지에서 피는 복륜 복색을 더 알아준답니다. 제가 괜한 소리 하는 거 아니고요. 실제로 그래요. 어, 그래서 무늬 없는 복색화가 더 가격이 높을 거래요 아마. 어, 틀림없는 얘기고요. 그렇다면은 이걸 어떻게 하나요? 무늬밥이 더 넓어지지는 않을까요? 근데 난 잎이 이렇게 우람하고 좋은데, 야, 그러네요. 그렇지만 할 수 없죠. 뭐 오만 원에서 사만 원으로 내려오겠습니다. 에, 이제 그리고 칠 번은 억울한 복습입니다. 단엽 판매가 됐었습니다. 어, 구입 감사합니다. 문자 보내드렸었는데 주소도 안 오고, 그리고 실제로 이건 뭐, 어, 그 다음날 입금되고 할 거라고 보고 포장까지 했었어요. 그래서 쏟아서, 쏟아진 상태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주소도 안 보내오셨고, 물론, 어, 돈도 입금도 안 하셨고, 그래서 재등장한 거예요. 억울하답니다. 그렇다면 진짜 지난번에 안 보셨던 분 계실까요? 나사지 확실하게 있습니다. 나사지 있죠? 이쪽에도 있습니다. 있습니다. 음, 이것도 팔만 원 내려올게요. 아, 그리고 이제 팔 번은 원판화 소소. 음, 지난번에는 등록 당시 사진을 못 올려드렸어요. 어, 난나라 그 서버 이전 작업으로 이제 그 장애가 오는 바람에 도, 등록 사진을 준비를 못했는데, 그래서 이제 그 캡처한 사진을 가지고 이제 보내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그, 어, 신뢰를 못 얻은 것 같아요.
지금 저 사진은 등록 당시 사진이에요. 원판화. 그냥 단순한 원판화는 인기 좀 없죠. 이제 뭐 원판 죽음이 됐던 원판 소심이 됐던 이예품 이상이 돼야 그나마 시세가 있는 원판화. 그렇지만 이건 확실한 등록품이 맞고요. 아, 십만 원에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. 저런 대주가. 아, 참 화형만 가지고도 안 되는 세상인가 봐요. 우리의 눈이 그렇게 높아진 거죠. 어쨌든 요 십만 원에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한 소소, 원판화 소소 팔만 원 내려올게요. 음, 그리고 이제 구 번, 십 번 또 되게 어, 어, 요게 지난번에 십오만 원에 판매가 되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실제로 구입하신 분께 도착이 됐습니다. 아, 근데 연락이 오셨더라고요. 합식이 돼 있었대요. 그래서 기분이 언짢다고 이제 항의를 하시길래, 아, 그러면 번거로우시지만 좀 도로 보내주십시오. 음, 다시 그 정도 되는 걸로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 해서, 음, 택배로 받았어요. 받아보니까 요런 상태인데, 어, 요게 이제 두 개로 포개져 있어 가지고 뿌리가 이렇게 서로 이제 겹쳐지고 뭐 그래서, 어, 제가 포장하면서도, 어, 합식된 거라는 걸 발견을 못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받아보신 분이 꼼꼼하게 살펴보니까 이렇게 합식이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. 어, 그럼 뭐 그대로 반납하기도 뭐하고, 이런 거 기다리시는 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서 여기 등장시킨 거예요. 음, 구 번 황운소 한쪽인데 뿌리 네 가닥 튼튼하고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요거는 팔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십 번은 이래서 저 구 번하고 합쳐서 두 촉으로 저는 계산했었거든요. 근데 이 십 번이 두 촉이더라고요. 두 촉은 두 촉인데 두 입장짜리 두 촉. 그리고 이제 뿌리가 네 가닥. 아, 이게 정촉으로 두 촉이라면은 십오만 원을 해야 마-, 맞죠. 근데 입장이 두 장씩밖에 없으니까, 아, 뭐 요번에만 특별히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. 요 두 개 합쳐서 십오만 원이었었잖아요. 음, 그래서 이제 구 번은 팔만 원 했던 거고, 그럼 이, 이건 칠만 원 해야 되나요? 그럴 수는 없잖아요. 십 번이고요. 어, 두 입장짜리 두 쪽, 뿌리 감안하고 그거 감안해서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아마 요번은 혹 특별히 더 좋은 조건이 될 거예요. 어, 여러분들의 탁월한 선택을 기다려보고요. 자, 어떠셨어요? 억울한 친구들도 있고, 어, 또 어쨌든 여러분들의 눈에 차지 않았던 그 친구들 가격을 내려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 수 있도록 애써 본 것입니다. 어, 이해해 주시고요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